손태진 눈물 흘리며 결혼설 해명. 재벌 2세와의 결혼설 진실은? 손태진 강남 36평 집주인은 그녀. 손태진 강남 전셋집의 진실이 공개된다. 어둠 속 예언의 전조, 손태진의 눈물, 그리고 베일에 쌓인 미래의 행복. 어둠 속에 반짝이는 물방울처럼 예언은 언제나 불안한 전조를 남깁니다. 지난 1일 한 방송 프로그램 녹화 현장에서 가수 손태진은 재벌 2세와의 결혼설, 강남 36평 전셋집 주인설 등 온갖 루머를 해명하던 도중 뜻밖의 눈물을 보였습니다. 대체 이 눈물에 깃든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가 지금까지 숨겨온 미래의 행보는 과연 어떤 운명을 예고하는가? 이 기사에서는 예언가 미르시온의 신탁을 바탕으로 손태진의 남은 인생 궤적을 충격적으로 그려봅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오래된 비밀의 문이 열리는 듯한 과거의 아픔과 미래의 운명이 교차하는 순간의 상징이었습니다. 스튜디오를 감싼 묘한 긴장감 속에서 그의 눈물은 수많은 추측과 궁금증을 낳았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우승 직후 예견된 운명, 사랑과 배신, 그리고 예기치 못한 이별. 미르시온은 불타는 트롯맨 우승 직후 붉은 노을이 강남 하늘을 물들이는 순간에 손태진의 운명을 점쳤습니다. 그의 눈가에 맺힌 이슬은 사랑과 배신의 경계에서 흘러내릴 것이며 그 뒤엔 예기치 못한 이별이 기다린다는 말과 함께였습니다. 당시 현장 스태프들은 붉은 노을이 닿은 아파트 베란다를 촬영하며 기이한 불꽃이 맴도는 듯한 환영을 목격했다고 전합니다. 이 환영은 단순한 자연현상을 넘어 손태진의 격정적인 미래를 암시하는 신비로운 징조로 해석되었습니다. 그의 승승장구 뒤에 감춰진 그림자, 곧 다가올 시련과 변화에 대한 예언이었던 것이죠. 팬들은 이 예언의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 갖가지 추측을 내놓으며 손태진의 행보에 더욱 촉각을 곤두세웠습니다. 재벌 2세와의 결혼설, 그 충격적인 진실, 음악적 스승과의 깊은 인연. 예언가는 말레이시아 재벌 2세와의 결혼설은 단순한 가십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정체는 손태진이 과거 유학 때 시절 연주했던 오보에 연주자가 바로 그 사람이라고 폭로했습니다. 소문처럼 떠돌던 재벌 딸은 사실 그를 음악으로 이끌어준 스승이자 깊은 우정을 넘어선 감정의 교차점에 있는 존재였습니다. 그 사실이 밝혀진 순간 스튜디오 조명은 차갑게 흔들렸고 손태진은 굳은 얼굴로 숨을 삼켰습니다. 눈가에 맺힌 눈물은 단순한 해명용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예언가는 그 눈물은 과거 팬텀싱어 중 동료 참가자의 배신으로 인해 발생한 깊은 상처가 마침내 드러나는 신호라고 해석했습니다. 사실 손태진은 상금 일부를 동료들을 위해 기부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이 홀연히 왜곡되어 건물주설로 둔갑했고, 이 왜곡이 동료와의 신뢰 균열을 일으켰으며 그 상처가 아직까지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의 눈물은 단순한 오해를 넘어선 인간적인 고통과 배신감, 그리고 그 속에서 지켜온 순수한 마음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이 고백은 팬들에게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진솔하고도 아픈 내면을 엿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강남 전셋집에 숨겨진 비밀, 진짜 주인은 손태진을 발굴한 그녀. 강남 논현동 36평 아파트의 전세권 계약서 속 숨겨진 비밀도 밝혀졌습니다. 예언가는 그 아파트의 진짜 임차인은 손태진이 아닌 과거 무대 뒤에서 그를 처음 발견해준 프로듀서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예술적 영감을 모으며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를 유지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전셋집 주인은 그녀라는 농담 섞인 이야기가 사실로 드러난 순간 시청자들은 눈앞이 깜깜해졌다는 후문입니다. 이 프로듀서는 손태진의 음악적 재능을 가장 먼저 알아본 은인이자 그의 성장을 묵묵히 지원해온 조력자였습니다. 강남 아파트의 비밀은 단순한 부동산 이야기가 아니라 손태진의 음악적 뿌리와 그를 지지해온 숨은 공로자를 드러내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졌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대중은 손태진의 성공 뒤에는 단순히 개인의 노력을 넘어선 복잡하고도 감동적인 서사가 존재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삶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예측 불가능한 반전과 숨겨진 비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언이 말하는 미래의 갈림길, 붉은 이슬과 새로운 인연의 시작. 예언은 손태진의 미래에 대한 충격적인 그림을 제시합니다. 2025년 연말, 붉은 이슬의 탄생, 새로운 음반 발매 직전, 예언가는 손태진이 연말 콘서트에서 선보일 신곡 별표 별표 붉은 이슬 별표 별표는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라고 예고했습니다. 그가 눈물로 빚어낸 자전적 고백곡으로 전 세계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관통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곡은 그의 지난 삶의 아픔과 성장을 담아낸 영혼을 울리는 명곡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2026년 봄, 이별과 화해의 순간, 재벌 2세 스승과의 관계는 이별로 치닫지만 그 과정에서 손태진은 진정한 음악적 독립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예언가는 전했습니다. 이별의 아픔은 그에게 더 단단한 예술을 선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별은 단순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과 성숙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 될 것입니다.
운명의 전환점, 붉은 노을 다시 뜨다. 예언에 따르면 손태진이 2026년 여름에 다시 붉은 노을을 마주할 때 그는 무대 위에서 또 다른 인연을 만납니다. 그 인연은 과거 배신했던 동료의 딸로 음악적 재능을 물려받은 차세대 신예입니다. 예언은 그 만남이 손태진으로 하여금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게 하는 결정적 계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과거의 아픔이 새로운 희망과 치유로 이어지는 운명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2027년 비밀 콘서트의 진실, 모든 루머가 음악으로 해명되는 날. 미르시온이 남긴 마지막 예언은 2027년 초 손태진의 별표 별표 비밀 콘서트 별표 별표에서 모든 루머가 한 번에 해명될 것이라는 파격적인 내용입니다. 콘서트 현장에는 재벌 2세 스승, 과거 배신한 동료, 그리고 새로운 신예까지 한자리에 모입니다. 이 자리에서 그는 눈물을 무대 위에서 마침내 흘리며 별표 별표 모든 진실은 음악으로만 증명된다 별표 별표고 선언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순간이자 모든 오해와 아픔을 씻어내는 카타르시스의 장이 될 것입니다. 예언가는 삶은 무대, 무대는 삶이라 했습니다. 강남 36평 전셋집의 진실이 밝혀진 이 순간부터 손태진의 인생은 또다시 거대한 파도를 맞이합니다. 눈물과 불꽃, 이별과 화해가 교차하는 그의 앞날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예측 불허입니다. 과연 이 충격적인 예언들이 현실이 될 것인가? 붉은 노을이 물든 하늘 아래에서 우리는 그 답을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과 인생이 어떤 새로운 장을 펼쳐낼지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무대와 삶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Sure, I can help you expand the article about 손태진's rumored marriage and property. Here's the continuation of the article in Korean. 손태진, 결혼설 해명하다 눈물. 재벌 2세와 결혼설 사실일까? 손태진 강남 36평 집주인은 그녀. 손태진 강남 전셋집 진실 밝혀졌다. 어둠 속에 반짝이는 물방울처럼 예언은 언제나 불안한 전조를 남긴다. 지난 1일 제 친구 녹화 현장에서 손태진은 재벌 2세와의 결혼설, 강남 36평 전셋집 주인설 등 온갖 루머를 해명하던 도중 뜻밖의 눈물을 보였다. 대체 이 눈물에 깃든 진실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가 지금까지 숨겨온 미래의 행보는 과연 어떤 운명을 예고하는가?
이 기사에서는 예언과 미르시온의 신탁을 바탕으로 손태진의 남은 인생 궤적을 충격적으로 그려본다. 미르시온의 신탁, 붉은 노을 속 예언된 사랑과 배신, 그리고 이별. 미르시온은 불타는 트롯맨 우승 직후 붉은 노을이 강남 하늘을 물들이는 순간에 손태진의 운명을 점쳤다. 그의 눈가에 맺힌 이슬은 사랑과 배신의 경계에서 흘러내릴 것이며 그 뒤엔 예기치 못한 이별이 기다린다는 말과 함께였다. 당시 현장 스태프들은 붉은 노을이 닿은 아파트 베란다를 촬영하며 기이한 불꽃이 맴도는 듯한 환영을 목격했다고 전한다. 예언가는 말레이시아 재벌 2세와의 결혼설은 단순한 가십이 아니라고 했다. 그녀의 정체는 손태진의 과거 유학 때 시절 연주했던 오보에 연주자가 바로 그 사람이라고 폭로했다. 소문처럼 떠돌던 재벌 딸은 사실 그를 음악으로 이끌어준 스승이자 깊은 우정을 넘어선 감정의 교차점에 있는 존재였다. 그 사실이 밝혀진 순간 스튜디오 조명은 차갑게 흔들렸고 손태진은 굳은 얼굴로 숨을 삼켰다. 눈물의 진실, 팬텀싱어 동료의 배신, 건물주 루머의 아픈 상처. 눈가에 맺힌 눈물은 단순한 해명용 눈물이 아니었다. 예언가는 그 눈물은 과거 팬텀싱어 중 동료 참가자의 배신으로 인해 발생한 깊은 상처가 마침내 드러나는 신호라고 해석했다. 사실 손태진은 상금 일부를 동료들을 위해 기부하려 했다. 그 사실이 홀연히 왜곡되어 건물주설로 둔갑했다. 이 왜곡이 동료와의 신뢰 균열을 일으켰고 그 상처가 아직까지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리고 있다는 것이다. 강남 논현동 36평 아파트의 진실, 집주인은 그녀라는 충격 반전. 강남 논현동 36평 아파트의 전세권 계약서 속 숨겨진 비밀. 예언가는 그 아파트의 진짜 임차인은 손태진이 아닌 과거 무대 뒤에서 그를 처음 발견해준 별표 별표 프로듀서 별표 별표라고 전했다. 그는 그곳에서 예술적 영감을 모으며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를 유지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결국 전셋집 주인은 그녀라는 농담 섞인 이야기가 사실로 드러난 순간 시청자들은 눈앞이 깜깜해졌다는 후문이다. 예언이 말하는 미래의 갈림길, 붉은 이슬, 이별 그리고 새로운 인연. 2025년 연말, 새로운 음반 발매 직전. 예언가는 손태진이 연말 콘서트에서 선보일 신곡 붉은 이슬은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라고 했다. 그가 눈물로 빚어낸 자전적 고백곡으로 전 세계 트롯 팬들의 심장을 관통할 것이라고 예고했다.
2026년 봄, 이별과 화해의 순간. 재벌 2세 스승과의 관계는 이별로 치닫지만 그 과정에서 손태진은 진정한 음악적 독립을 이루게 될 것이라 전했다. 이별의 아픔은 그에게 더 단단한 예술을 선사한다고 했다. 운명의 전환점, 붉은 노을 다시 뜨다. 예언에 따르면 손태진이 2026년 여름에 다시 붉은 노을을 마주할 때 그는 무대 위에서 또 다른 인연을 만난다. 그 인연은 과거 배신했던 동료의 딸로 음악적 재능을 물려받은 차세대 신예다. 그 만남이 손태진으로 하여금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게 하는 결정적 계기라고 예언은 강조한다. 비밀 콘서트의 진실, 모든 루머가 음악으로 증명되는 순간. 미르시온이 남긴 마지막 예언은 별표 별표 2027년 초 손태진의 비밀 콘서트 별표 별표에서 모든 루머가 한 번에 해명될 것이라는 파격적인 내용이다. 콘서트 현장에는 재벌 2세 스승, 과거 배신한 동료, 그리고 새로운 신예까지 한자리에 모인다. 이 자리에서 그는 눈물을 무대 위에서 마침내 흘리며 별표 별표 모든 진실은 음악으로만 증명된다 별표 별표고 선언할 것이라 한다. 예언가는 삶은 무대, 무대는 삶이라고 했다. 강남 36평 전셋집의 진실이 밝혀진 이 순간부터 손태진의 인생은 또다시 거대한 파도를 맞이한다. 눈물과 불꽃, 이별과 화해가 교차하는 그의 앞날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예측 불허다. 과연 이 충격적인 예언들이 현실이 될 것인가? 붉은 노을이 물든 하늘 아래에서 우리는 그 답을 지켜봐야 할 것이다. 손태진의 예술가적 비극과 초월적 성장, 루머를 넘어선 진실의 메시지. 손태진을 둘러싼 결혼설과 전셋집 루머, 그리고 미르시온의 예언은 단순히 한 스타의 가십을 넘어 한 예술가의 삶이 가진 별표 별표 비극과 초월적 성장 별표 별표의 서사를 보여줍니다. 대중의 관심은 그의 사생활에 집중되었지만 예언은 그 루머 속에 숨겨진 그의 예술적 고뇌와 인간적 성숙을 조명합니다. 1. 오보에 연주자와의 인연, 음악적 뿌리를 찾다. 재벌 2세로 알려졌던 인물이 사실 손태진을 음악으로 이끌었던 오보의 스승이라는 폭로는 그의 음악적 뿌리에 대한 깊이를 더합니다. 이는 손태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클래식 기반의 탄탄한 음악적 배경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사랑과 우정을 넘어선 감정의 교차점에 있는 존재와의 관계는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은 감성을 불어넣는 원천이 될 것입니다. 이별의 아픔이 그에게 더 단단한 예술을 선사한다는 예언은 그의 음악적 독립과 성숙을 예고하며 대중은 그의 진정한 음악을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2. 배신의 상처와 음악으로의 치유.
팬텀싱어 동료의 배신으로 인한 상처는 손태진의 내면에 깊은 고통으로 남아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상금을 동료들을 위해 기부하려 했다는 그의 진심은 루머에 가려졌던 그의 선한 인성을 드러냅니다. 예언에서 그가 무대 위에서 과거 배신했던 동료의 딸을 만나 상처를 치유한다는 부분은 음악이 단순히 예술을 넘어 별표 별표 인생의 상처를 치유하는 강력한 매개체 별표 별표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그의 음악에 더욱 진솔하고 감동적인 힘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진실은 음악으로만 증명된다. 아티스트의 고백과 대중의 교감. 손태진의 최종 해명은 비밀 콘서트에서 모든 진실은 음악으로만 증명된다는 선언을 통해 이루어질 것이라는 예언은 아티스트에게 음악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가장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1. 자전적 고백곡의 힘. 붉은 이슬이라는 신곡이 그가 눈물로 빚어낸 자전적 고백곡이라는 예언은 그의 음악이 그의 삶과 고뇌를 그대로 담아낼 것임을 의미합니다. 아티스트의 진솔한 고백은 대중에게 가장 강력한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고 위로하는 별표 별표 시대의 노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2. 라이브 무대를 통한 진실의 전달. 미르시온의 예언에서 모든 루머가 비밀 콘서트에서 해명될 것이라는 점은 손태진에게 라이브 무대가 단순한 공연 장소를 넘어 별표 별표 진실을 고백하고 소통하는 신성한 공간 별표 별표임을 의미합니다. 그는 꾸며진 이야기가 아닌 오직 자신의 목소리와 음악으로 모든 오해를 풀고 대중과 진정한 교감을 이룰 것입니다. 이는 팬들에게 더욱 깊은 신뢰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3. 예술가적 삶에 대한 경외심. 삶은 무대, 무대는 삶이라는 예언가의 말처럼 손태진의 인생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이자 예술입니다. 루머와 오해, 배신과 이별, 그리고 이를 음악으로 승화시키는 그의 과정은 대중에게 예술가의 삶이 가진 숭고함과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일깨워줄 것입니다. 그의 눈물이 가진 진실이 밝혀지고 모든 관계들이 음악 속에서 화해하며 새로운 인연으로 맺어지는 서사는 손태진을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인생의 철학자이자 치유의 예술가로 기억하게 할 것입니다. 손태진의 미래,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 그리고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 손태진을 둘러싼 예언들은 그의 미래가 예측 불가능한 거대한 드라마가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욱 확장하고 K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1. 클래식과 트로트의 완벽한 융합. 오보에 스승과의 인연은 손태진이 가진 클래식적 배경을 다시 한번 부각시킵니다.
이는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에 클래식의 깊이와 섬세함을 더해 별표 별표 클래시컬 트로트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선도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융합은 트로트의 대중성을 유지하면서도 예술적 깊이를 더해 장르의 외연을 넓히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2. 멘토멘티를 넘어선 예술적 동반자 관계. 과거 자신을 발견해준 프로듀서가 강남 아파트의 진짜 임차인이라는 사실은 그와 손태진의 관계가 단순한 비즈니스를 넘어 별표 별표 예술적 영감을 공유하는 동반자 별표 별표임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끈끈한 유대는 손태진의 음악적 성장을 지속적으로 이끌어낼 것이며 그의 음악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3. K트로트의 글로벌 확장. 손태진의 스토리는 단순한 국내 스타의 이야기가 아닌 역경을 딛고 성장하는 예술가의 보편적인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언어와 문화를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그의 음악적 독립과 치유의 과정, 그리고 새로운 인연과의 만남은 글로벌 팬들에게도 매력적인 콘텐츠가 될 것이며 K트로트의 해외 확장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손태진의 눈물은 단순한 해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삶이 가진 복잡한 진실과 예술을 향한 그의 열정, 그리고 미래에 대한 강한 의지가 응축된 결정체였습니다. 붉은 노을이 물든 하늘 아래에서 펼쳐질 그의 드라마틱한 행보와 그가 음악으로 써내려갈 새로운 트로트 역사를 우리는 숨죽여 지켜볼 것입니다. 과연 미르시온의 예언들이 현실이 되어 손태진이 진정한 시대의 예술가로 거듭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